유튜버 프리지아 송지아가 가품 논란에 이어 이번에는 아버지 관련 의혹이 제기되면서 잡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버 탈덕수용소는 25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프리지아 아빠 직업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유튜버는 송지아의 아버지가 부산에서 유명한 유흥업소 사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업소명까지 거론하며 구체적인 증언에 나섰고, 문제의 유튜버는 해당 댓글을 고정하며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애초 치과의사로 알려졌던 송지아 아버지의 직업이 유흥업소 사장이라는 의혹에 프리지아 송지아 팬들도 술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 입가경으로 다른 가족들에 대한 루머도 덧붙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루머에 네티즌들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는데요. 가품 논란은 송지아 본인의 잘못이었던 만큼 해명을 하는 것이 불가피했지만 가족까지 건드리는 것은 도를 넘은 행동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쪽도 있고, 반면 송지아가 모태 금수저 이미지로 인기를 끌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했던 만큼 가족과 관련한 의혹 또한 해명해야 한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송지아는 넷플릭스 솔로지옥 등에 출연하며 자존감 높고 당당한 콘셉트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하지만 그동안 SNS나 방송 등의 가품을 명품 정품인 것처럼 착용하고 나와 수익을 내고 시청자를 기만한 사실이 밝혀지며 많은 사람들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송지아와 소속사 측은 가품을 착용한 것에 대해 사과했지만 단순히 예뻐서 구매한 것일 뿐 가품을 진품으로 속인 적은 없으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대중들의 분노만 더 유발했는데요. 명품 브랜드의 로고가 있거나 명품 브랜드와 똑같은 디자인의 가품을 착용하면서 매장에서 샀다고 한 적 없다고 하는 것은 말장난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는 비난이 쇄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에도 송지아는 JTBC 아는 형님의 편집 없이 등장해 모태 미녀 자랑을 해 눈살을 찌푸리게 했고, 방송 이후에도 송지아가 한양대 여신이라니 들어본 적 없다는 한양대 재학생 졸업생들의 증언이 이어졌는데요. 또 중국 SNS 채널에 김치를 파오차이라고 표기한 영상을 공개한 사실이 알려져 맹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송지아는 25일 사과 영상을 게재하고 그는 가품 사용에 인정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겠다며 유튜브에 모든 영상을 내렸지만 송지아가 유튜브에서 수익금을 정산받은 다음에서야 활동을 중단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유튜브는 매달 21일쯤 광고 수입을 지급하는데 일각에서는 비공개로 전환된 영상은 수익을 창출할 수 없기 때문에 송지아가 수익을 정산받은 뒤 25일 활동 중단을 선언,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한 것이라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유튜버로서 저건 이해한다. 난 구독자가 없어서 수익 실현도 못해. 부럽다.